할렐루야. 네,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시편의 103편 감사의 삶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지난주 우리 감사의 삶을 1절에서 7절까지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누었는데 한 가지라도 혹시 기억이 나신 분 있습니까? 네, 한 개도 없지요. 네, 그럴 줄 알고 제가 지난주 걸 정리해 왔습니다. 첫째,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 할렐루야. 우리가 감사의 삶이라는 것은 감사의 삶이 찬양으로 넘쳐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할 것은 그 감사의 고백이 찬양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방금 노래 인내구역 식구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영광 돌릴 때에 그 감사가 믿음으로 고백되는 것이 찬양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송을 부른다는 것 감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의 마지막 150편에서 6절에 뭐라 했어요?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호흡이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의무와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글로리아 찬양팀이 이렇게 참 제가 놀라는 건 우리 서영이나 초연이가 중고등학생 때 그때는 뭣도 모르고 고등학생이니까 막 이렇게 춤을 추고 막 해 뜨는 데부터 찬양하는 걸 목사님 부임할 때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도 청년이 돼서도 얼마나 이렇게 예쁜 찬양을 하는지 변함이 없이 찬양하는 삶, 그것이 감사의 삶이에요. 할렐루야. 변함이 없는 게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감사의 삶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다시 말하면 한결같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는 고저가 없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쌓인 곡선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수학은 옛날에 덮어가지고 기억조차 나지 않는데 여러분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마치 물결처럼 요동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변함이 없이 잔잔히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러게 되고 싶은데 정말 아멘인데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격랑으로 풍랑 속으로 우리를 내몰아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몇 주 전에 요나의 가는 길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면 그냥 아멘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던 하기 싫던 순종하면 되는 것인데 문제는 내가 하기 싫으니까 안 하겠다는 것입니다. 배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싫을지라도 어거지로라도 감당해야 되는 것이 사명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맡길 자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는데 요나는 다시 가는 길, 그의 복음 전하는 그 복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니느웨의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지요. 거기에 대해서 요나가 할 자기 자격이 있어요? 내놓을 게 있어요? 전혀 없습니다. 요나는 니느웨가 멸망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라 하고 복음을 전했던 요나에게 그 복음의 메시지의 결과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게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우리가 원인과 결과처럼 내가 이렇게 했으니 저렇게 결과가 나오리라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인생을 바라보세요. 욥은 어떤 삶을 삽니까? 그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원치 않는 질병과 죽음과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데 있어서 이런 일들은 정말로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주지요. 그러나 욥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욥기 23편 10절, 23장 10절의 말씀처럼 나야 가는 길을 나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아시나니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내 모든 길을 인도하여 주셔서 나를 정금같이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결국에 감사가 넘치게 하고 찬송이 넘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시편 103편 5절에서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이 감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에도 서로 간에 뭔가 선물을 주고받을 때에도 감사하잖아요. 뭔가를 내가 받았으니 감사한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자격이 없고 나는 공로 없는데 내게 구원을 주시고 내게 죄사함의 은총을 주시고 내게 복을 주셨으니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감사, 찬양, 영광 돌리는 은혜를 잊지 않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까지가 지난주 메시지 중에 일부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편 103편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보다 더 하나님이 누구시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달아서 우리가 감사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로 절대 감사입니다. 오늘 따라할까요? 절대 감사. 여러분, 군에 가면 절대 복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관의 명령에 대해서 불복종하면 총살입니다. 전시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상관의 말에 충성하고 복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도 우리가 절대 감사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삶은 언제나 감사하는 믿음이 돼야 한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 8절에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에 우리가 절대 감사해야 되느냐. 우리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긍휼이 많으시기 때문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은혜로우시기 때문에 감사라는 거예요. 노하기를 더디하시기 때문에, 인자하심이 풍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처럼 놀라운 품성, 성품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것마다 그 결과를 나타내신다면 우리는 칭찬받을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는커녕 늘 하나님의 근심거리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여기에서 긍휼히 여긴다는 말이 헤세드입니다. 원어로 헤세드는요, 바로 compassion, 긍휼히 여겨주신다, 불쌍히 여겨주신다, 어여삐 여겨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바라볼 때 마치 엄마가 아이를 보듯이, 아빠가 자녀를 바라보듯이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주고 짠하게 여겨준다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긍휼함을 얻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죄를 짓고요, 때로 우리가 허물 많은 인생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사랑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긍휼이 많으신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성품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만 하면, 그 크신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언제 얻었느냐? 바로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라는 거죠. 우리 요한일서 4장 9절로 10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10절에 뭐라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받는 건 당연한 거지요. 그러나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사랑해 주신다면 이것은 감사 말고는 달리 표현할 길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로마서 5장 7절로 8절에서 말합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 말합니다. 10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라고 말하지요. 우리는 전혀 사랑받을 자격조차 조건조차 갖추지 못할 때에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죠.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이 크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절대적으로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를요 생활한다는 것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왜요? 그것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할 때가 많아요. 내가 뭔가 이해가 되어야 그것을 알아가는 것 아니겠느냐. 여러분, 어떤 명제에 있어서도 이해하고 알아가는 것 드뭅니다. 그렇게 알기에는요, 우리의 지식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특별히 신앙의 부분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수납이라 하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한 관건입니다. 왜 유대인들이 5살만 되면은 또 그들이 그 토라를 외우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게 할까요? 그게 바로 평생을 따라가기 때문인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이해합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그저 달달달 외우다 보니, 암송하다 보니 그 하나님의 말씀이 구구절절이 깨달아지고 나이가 들고 자라나고 성숙해져서 더 큰 의미를 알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가까이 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은혜를 덧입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신앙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먼저 이 땅에 오신 하나님, incarnation 하신 하나님, 성육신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친히 죄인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죄 없으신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도성인신하셨기 때문에, 우리 죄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장사 지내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어찌 우리가 그걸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동정녀 탄생을 이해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겠어요? 심지어 도마조차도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을 보지 않고는, 직접 내 눈으로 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말하는 판인데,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보지도 않았어요. 부활의 장면에 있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찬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 절대 감사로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러한 감사의 삶은 두 번째로 평생 감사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감사는요, 평생토록 감사하는 거예요. 정말로 평생 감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죄사함의 은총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우리 본문 10절로 12절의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clears throat> 아멘. 여기에서 지금 시편의 기자는요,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신 것을 보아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평생토록 감사할 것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우리는 마땅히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반복하지만 이 말씀은 여러분 꼭 마음판에 심겨져야 돼요. 바로 우리가 처음에 시작이 무엇이냐? 우리는 다 죄인이라는 것이죠. 범죄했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따라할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여기에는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이 세상 어떤 선인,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이 예수 믿었냐? 안 믿었지요. 믿을 수가 없지요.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순신 장군이 천국 갔냐? 안 갔지요. 못 가지요. 복음을 들어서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가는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범죄했기 때문에 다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이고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이 땅 가운데에서 죽어져가는 영혼들, 저 불구덩이를 향하여 가는 심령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깨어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든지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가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마땅히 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칭찬과 영광과 상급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교회를 데려와야만, 등록해야만, 직분을 얻어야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하고는 별개예요. 우리는 언제나 복음의 사람들로, 믿음의 사람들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구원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는데 그 죄의 결과가 뭐냐? 바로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라 말씀하는 거죠. 한번 따라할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여러분, 이 인류 만물은 다 죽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 없는 짐승들조차 죽지만 우리가 영혼을 소유한 사람들인데 우리 인간들도 죽게 된다라는 것이죠. 왜 죽어요? 죄 때문에 죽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병들어 죽기도 합니다. 죄, 그런 죽음의 사인이 교통사고일 수도 있고요, 노환일 수도 있고요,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죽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의 죽음의 원인은 뭐냐? 죄라는 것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우리는 죽게 돼 있고 그 죽음이 바로 첫째 사망과 둘째 사망, 결국 영원한 사망으로 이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왜요? 죽음 이후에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죽음이 마치 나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여러분, 과연 그런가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순간순간 어느 때마다 아이고 이러다 나 죽으면 어떻게 하나, 아이고 죽겠네. 우리는 말로도 많이 합니다. 아이고 굶어 죽겠네, 배불러 죽겠네. 또 어때요? 네, 좋아 죽겠네. 네. <laughs> 너무너무 죽음이 우리 가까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죽기를 싫어하는 거죠. 왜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고 그 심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사망이 우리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러죠. 바로 히브리서 9장 27절은 분명히 말하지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에게 심판, 바로 요한복음 계시록 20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대 앞에 우리는 다 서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죽으면 썩어지는 밀알, 썩어지는 한 줌의 흙으로 가는 것 같지만 그것은 육체의 일이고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영원한 그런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설 때에 그 앞에 어떤 심판을 받게 됩니까? 부활의 영생에는 생명의 심판이 있는가 하면 사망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섰을 때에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다 형벌에 의하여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행위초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수많은 가지의 죄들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고 그 죄의 결과로 우리는 사망하게 되는데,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다는 사실이죠. 그것이 바로 생명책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생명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생명책에 내 이름 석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기만 하면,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꼭 민증을 까듯이 신동신 이렇게 이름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 주님께서 나의 죄를 사해 주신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고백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본시 마귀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자녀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절대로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가 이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지은 죄가 있잖아요. 허물들이 있잖아요. 모두가 우리가 사함을 받도록 우리는 늘 자복하며 참회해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 참회의 기도가 요한일서 1장 9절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 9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이라고 성경 말씀합니다. 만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자백 안 하면 사함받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죄에 응당한 책임을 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여러분 동쪽과 서쪽이 맞닿을 수가 있어요? 절대로 못 만나죠. 끝과 끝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죄를 기억조차 아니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참으로 하나님의 이런 구속의 은혜, 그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에 우리는 감사 찬양할 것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탕자의 아버지와 같으시지요. 그리고 탕자 바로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유산을 받을 터인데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아버지의 유산을 뺏어갑니다. 강탈해 가는 거죠. 그런 호로 자식이 어디 있어요? 아주 불경한 아들이죠. 불효한 아들이죠. 그런데 아버지가 눈을 벌겋게 떠 있는데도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가지고 멀리 해외로 나가서 허랑방탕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에도 교회를 떠나 하나님을 떠나 세상길로 나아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탕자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은 언제나 여전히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요? 다 그걸 받아내야죠. 네. 내 돈 다 갚아라 할 테죠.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리하지 아니하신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가 많으시고 풍성하시기 때문에 언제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이제 탕자는요, 다 털털 털어놓고 이제 다 잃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내가 거기서 하인이나 해야겠다, 머슴이나 해야 되겠다, 아이고 내 아버지 집에 와서 그냥 욕이라도 해야 되겠다 하면서 터벅터벅 돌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아버지는 날마다 동녘에 가셔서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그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웃 가운데의 믿음을 잃어버린 자들 가운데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가 어떻게 그를 맞이합니까? 좋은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좋은 옷을 입혀줍니다. 그에게 송아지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에게 모든 것을 다 베푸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첫째 아들이 시기 질투하지요. 아니, 나는 아버지를 떠난 적도 없고 아버지 재산을 탐낸 적도 없고 열심히 일만 했는데 나한테 온 건 뭡니까? 그때 아버지가 뭐라 하세요? 그게 바로 우리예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이미 내 것이 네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주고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은혜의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만 우리 가운데에 첫째 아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것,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아침에 눈 뜨고 밤에 눈 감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것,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에게 일상의 은혜, 평범한 은혜가 너무나 귀하다는 것을 깨달으면서도 지금도 우리가 이렇게 마스크를 써야 되고 전염병이 감염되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데, 우리 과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편안하게 예배드리고 우리가 정말 마음껏 신앙생활을 했잖아요. 제한을 받습니다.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정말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 또한 이 예배가 평생도록 이어질 수 있는 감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고백한다면 감사의 신앙이 이제 어떻게까지 나아가야 되느냐? 마지막으로 영원 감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영원 감사.
영원 감사. 예. <laughs> 이렇게 영원 감사, 길게 이렇게 해주셔야 영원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가 단편적으로 일률적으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감사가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는 감사, 영원한 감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문 13절 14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먼지뿐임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댈 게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를 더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말씀이 나온 것처럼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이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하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신앙인데 어찌 감히 예배의 자리를, 믿음의 자리를, 헌신의 자리를 쉽게 생각했어요? 그럴 수가 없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나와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은혜가 아니고서는 달리 해석할 길이 없어요. 우리가 그냥 시간이 되어서 예배 드린 것 같지만 이 시간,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우리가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그러면 어떠한 신앙으로 어떠한 감사로 고백돼야 되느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죠. 자, 우리가 일주일 동안 생활하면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과 싸웠어요. 그러고 나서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린다? 하나님 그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뭐 사람들과 싸울 수 있고 갈등이 있을 수 있고 그래도 예배 드리면 하나님 받아주시지 않겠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먼저 그 사람을 만나서 화해하고 나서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한 이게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겉으로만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때로 치중할 때가 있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예배 시간 늦었네 그러면서 바쁘게 서두르다가 관계가 깨어지기도 하고 이웃을 놓치기도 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거든요. 골로새서 3장 13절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피차간에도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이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긍휼하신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긍휼히 여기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않고 믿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변화된 모습이, 좀 더 친절한 모습이, 용서하는 모습이 드러나야만, 아, 저 사람들이 믿는 신앙생활, 저 사람들이 믿는 예수님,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보구나 믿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많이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면 그 믿음이 행위로 드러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과관계 정도가 아니에요. 필수 불가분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결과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데 믿음대로 살지 않는다. 그건 믿음이 아니라고까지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께는 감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사람들에게는 감사하지 않고 때로는 원수와 같이 지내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 신앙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겠냐는 거죠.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이 있고요, 우리 지인들이 있어요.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보시고 용서할 자를 용서하시고 이해할 자를 이해하시고 품을 자를 품으시고 사랑 베풀 자를 베풀 때에 주의 사랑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2장 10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맺을 텐데요. 우리 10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아멘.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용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가운데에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겠다. 그리고 만일 용서할 일이 있으면 나도 너희를 위해서 용서하겠다. 그리스도 앞에서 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예수를 믿노라면서 우리가 입술뿐인 말의 고백뿐인 감사와 그 용서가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남이 알 수 있는, 그리고 이해할 수 있는, 또 감사할 수 있는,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참된 감사의 삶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참으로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삶이 이웃에게까지 퍼지며 나타나며 증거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서 참으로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참된 감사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